네, 이번에는 방탈출 게임처럼 만들 수 있는 cover text에 대해서 연산레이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일 쪽의 답이 영 점 오입니다. 물론 이 연산레이어는 필요는 없지만요. 일단은 어, 일 쪽에 현재 이 부분을 제가 input이라고 구성요소의 이름을 주겠습니다. input의 답이 영 점 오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쪽이 일 쪽을 풀지 않은 친구들이 이쪽을 그냥 와-, 넘어와서 풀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이쪽에 보시면 연산 레이어를 이런 메모나, 어, 이런 텍스트 입력란, 아니 수식 입력란 같은 곳이 아니라 이 교사용 팁 오른쪽에 보면 이 화면의 연산 레이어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즉 일 쪽에서 문제를 푼 친구들이 이쪽으로 넘어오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몇 가지 나오지만 현재 여기서는 cover text라는 걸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over text. Cover text라는데 언제냐면 when, 언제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냐면 좀 전에 일 쪽에 있는 구성 요소의 이름이 input이었죠. input 점 거기에 입력된, 음, 값이 numeric value는 그게 만약에 영 점 오라면 cover text는 보일 필요가 없어. 하지만 otherwise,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은 앞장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오세요 라, 라고 문구를 넣고 싶어 라는 것입니다. 완료를 누르고 미리 보기를 보면 앞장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오세요. 즉 앞장에서 답을 제가 이렇게 영 점 오라고 문제를 풀었을 때만 보면은 화면이 풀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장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오세요. 네, 오케이 하고 오케이를 누르면 네, 잠김이 풀리기도 합니다. 즉 어떤 이 화면을 들어가기 전에 어떤 안내사항을 쓰는 용도로도 다룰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이건 아니었죠. 그쵸? 그래서 이 화면의 연산 레이어 편집, 이 두 번째 스크린에 이 화면의 연산 레이어 편집 들어가서 cover text 말고 한 가지를 더 쓸 건데요. 커버 버튼 라벨입니다. 네, 그래서 커버, 네, 버튼 라벨. 그래서 커버 버튼 라벨을 어떻게, 그러니까 거기 보면 뭐 아까 오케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커버 버튼 라벨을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안 쓰게 된다면 이 커버 버튼 라벨을 아예 안 쓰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완료를 누르고 미리 보기를 해보면 아예 버튼이, 버튼이 없습니다. 꼭 여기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지만 다음에 눌러가면 화면이 풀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면은 대시보드에서 수업 조절을 할 때 지금처럼 학생들이 이렇게 스스로 해결하고 해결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할 수 있는 coverText라는 연산 레이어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